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그래, 이 맛이야.
에너지 에너지 백 퍼센트! 메가톤 펀치! 오라 오라 오라! 공격이다!
녹지 투여.
잡았다, 연어.
캔슬. 에너지 받아라! 백 퍼센트!
와 보시지.
원투! 날 막지 못해.
펀치! 잡았다.
캔슬. 와라! 속사포처럼 우리 띵해질 거야.
잡았다, 연어.
발사! 펀치다! 연료 보급이다. 확보. 포획 완료.
약발 좀 받아볼까?
캔슬. 받아라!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
몸에 부담이 갈 겁니다.
그 부담을 넘어서겠어.
장난은 그만하지.
최대 출력이다. 열 배 속도로 간다. 날 막지 못해. 좀 어지러울 거야.
펀치!
메가톤 같이 가보자고.
한번 버텨보라고.
캔슬. 에너지 백 퍼센트! 열 배 속도로 간다. 날 막지 못해.
그래, 이 맛이야. 잡았다, 연어.
최대 출력이다.
길 비켜!
메가톤 펀치! 한숨 자라. 스트라이크! 같이 가보자고.
잡았다.
원투 확보. 에너지 백 퍼센트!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
캔슬.
그래, 이 맛이야.
연속 공격이다.
잡았다, 연어.
가볍군.
펀치!
원투! 더블 펀치다.
펀치! 와 보시지.
캔슬. 가볍군. 연료 보급이다.
다시.
아! 말하고 실까? 좀 어지러울 거야. 캔슬.
캔슬.
산재 처리 되려나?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약발 좀 받아볼까?
에너지 비켜!
에너지 백 퍼센트! 날 화나게 했군. 스트라이크! 롤링 너클!
잡았다, 연어!
우리 빙해질 거야. 날 막지 못해. 가볍군. 에너지 백 퍼센트! 스트라이크! 우리 빙해질 거야.
잡았다, 연어!
캔슬. 에너지 포획 완료.
녹지 투여.
롤링 너클! 캐논 발사! 같이 가보자고! 포획 완료.
몸에 부담이 갈 겁니다.
다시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
그 부담을
이 맛이야.
펀치다!
장난은 그만하게.
받아라! 가볍군. 한숨 자라! 꽉 잡으라고 친구! 캔슬. 아! 말아보실까? 열 배 속도로 간다!
날 화나게 했군.
전방 확보!
그래, 이 맛이야.
스트라이크! 와라!
나는 밤의 제왕이다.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 약발 좀 받아볼까?
한 발 받아라! 날 막지 발사!
따따블 펀치다!
펀치!
길 비켜!
메가톤 펀치!
그래, 이 맛이야. 잡았다, 연어.
한 발 받아라!
잡았다, 연어. 길 비켜! 그래, 이 맛이야.
에너지
잡았다.
한숨 자라! 한 발 받아라! 한계를 넘어주겠어! 임계점 돌파! 메가톤 같이 가보자!
속사포처럼.
잡았다.
캔슬.
펀치.
날아보실까? 순식간에 끝내주지.
그래, 이 맛이야.
에너지 좀 어지러울 거야.
펀치. 잡았다, 연놈.
오라 오라 와라. 캔슬. 속사포처럼.
돌아와라. 펀치.
한계를 열 배 속도로 간다.
그래, 이 맛이야.
신발 받아라.
길 비켜.
연료 보급이다. 임계점 돌파. 에너지발 소환. 날아보실까? 가볍군. 에너지 백 퍼센트! 순식간에 끝내주지. 포획 완료. 연료 보급이다. 공격이다.
나는 밤의 제왕이다.
불가능합니다. 이런 큰 기술은.
히어로에게 불가능은 없어.
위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 약발 좀 받아볼까?
말 받아라! 널 삼킨다!
와 보시지.
오라 오라 오라!
난 내 거다.
펀치!
한숨 자라!
벗어나지 못한다.
말 받아라!
언제든지
부숴주지! 별과 함께 사라져라!
견딜 수 있겠나? 너의
끝이다.
와 보시지.
잡았다! 계속 잡혔군. 날 화나게 했군.
언제든지
에너지
벗어나지 못한다.
빛이 널 삼킨다!
견딜 수 있겠나?
약발 좀 받아볼까? 장난은 그만하고.
말 받아라!
길 비켜!
언제든지 너의 끝이다.
심판자의 돌아와라! 나의 파워! 보여주지!
울어라.
날 화나게 했군! 꽉 잡으라고 친구! 속도로 간다! 한숨 자라!
나는 밤의 제왕이다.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 그래! 이 맛이야!
별과 함께 말 받아라!
길 비켜!
사라져라!
난
더블 펀치다!
펀치!
잡았다!
길 비켜!
에너지 파!
약발 좀 받아볼까?
길 비켜!
보여주지.
와 보시지.
언제든지
날 화나게 했군!
한번 버텨보라고.
강한 힘을 견딜 수 있겠나? 너의
끝이다!
눈
말 받아라!
펀치! 길 비켜!
잡았다! 별과 함께
언제든
와 보시지.
사라져라! 더블 펀치다! 비켜! 에너지 파!
와 보시지.
그럼 고통을 가르치주지.
펀치!
벗어나지 못한다.
좀 어지러울 거야? 별과 함께 열 배 간다!
길 비켜!
날아오르지. 나와 함께 내게 웃어주지.
다시 더블 펀치다!
잡혔군. 언제든지 강한 너의 끝이다.
약발 좀 받아볼까?
별과 함께 함께 돌아보자고!
잡았다, 연놈! 나는 밤의 제왕이다.
Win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심판의 때가 왔다.
와 보시지.
두 번 죽여주지.
말 받아라!
목숨을 걷어감.
자, 나는 여기에 있다.
잡았다!
울부짖어라.
날 화나게 했군!
펀치! 약발 좀 받아볼까?
잡았다, 연어! 말 받아라!
길 비켜! 펀치!
원투! 따따블 펀치다!
비켜!
살려주지 되어라.
약발 좀 받아볼까?
말 받아라!
나는 밤의 제왕이다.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것.
두 번 죽여주지.
와 보시지.
말 받아라!
목숨을 걷어감.
나는 여기에 있다.
따따블 펀치다!
아프면 울부짖어라.
두 번 죽여주지.
그래, 이 맛이야.
말 받아라! 따따블 펀치다!
죽음을 받아들여라.
나는 여기에 있다. 살가죽을 벗겨주지.
두 번 죽여주지. 아프면 울부짖어라.
잡았다, 연어! 가볼까?
한숨 자라. 나는 밤의 제왕이다.